오늘도 귀한 찬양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참 어, 아름다운 고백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이 행복입니다. 어, 제가 누리고 제가 고백하는 행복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가사에 담아서 어, 믿음의 고백으로 드린 어, 귀한 어, 우리 호산나 찬양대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지난주보다 훨씬 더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특별히 어르신들 건강 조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서서 어, 교회 소식을 전할 때도 정책당회를 다녀왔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정책당회를 하기 위해서 일박 이일로 속초에 다녀왔습니다. 속초에 가는 길이 예전에는 고속도로가 있지 않고 주로 국도로 다녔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그 서울과 양양을 잇는 고속도로가 완공이 되지, 되기 전까지는 주로 국도로 다녔었지요. 그런데 지금은 거의 뭐 국도로 가는 일이 없고 고속도로로 강릉, 속초 뭐 이런 강원도를 가게 됩니다. 물론 옛 정취를 느끼고 싶어서 홍천 아이씨를 빠져나가서 국도로 속초에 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국도로 빠져서 속초를 가다 보면 그렇게 붐비던 그 길이 평일에는 아주 한적합니다. 북적이는 사람들도 거의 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유명했던 음식점들도 퇴락한 모습, 또 때로는 보기가 흉할 정도로 그렇게 변해버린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새로운 길, 새로 생긴 그 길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하고 또 도시가 형성이 되고 상권이 발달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로운 길이 만들어지고 새로운 삶의 형태들이 재구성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단적인 현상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다시 주목받게 된 단어가 뭐냐면 뉴 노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 단어의 뜻은 뭐냐면 새로운 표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물론 코로나십구 이전에도 이 뉴 노멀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기는 했습니다. 사용을 하긴 했는데 우리나라가 크게 금융위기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 금융위기를 당했을 때 그 경제 용어로 처음 사용되었던 단어가 뉴 노멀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경제라고 하는 어떤 한정된 분야에만 이런 그 새로운 표준이 적용이 되었는데, 이제는 코로나십구 이후에는 경제적인 것에서만이 아니라 정치 경제와 사람들의 모든 생각과 사고방식, 가치관, 세계관 이런 것들에게 이런 것들의 새로운 표준이 제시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이제는 당연한 것이 되지 않게 되었고, 이제 이전까지는 진리라고 생각되었던 것들이 이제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표준, 새로운 표준이, 표준에 맞춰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들이 있습니다. 아, 그 복합적인 이유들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이렇게 그 어려움을 경하, 당하고 있는 이유 중에 중요한 한 가지가 뭐냐면, 우리나라의 경제적인 체제 그리고 또 법, 법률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가 개발도상국 시절이었을 때의 법과 모든 체계들을 여전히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표준에 맞추지 못하다 보니까 세계에서의 경쟁력도 떨어지고 그렇게 되어져 버린 그런 형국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정치 제도도 그렇게 뭐 비슷한 맥락에서 흘러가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제도는 민주주의 제도를 가지고 있는데 여전히 왕조 시대나 아니면 독재 시대의 정신을 가지고 정치를 하는 이들이 적지 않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표준에 맞추어서 그렇게 경제를 이끌어가고 정치를 이끌어가고 사회와 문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신지체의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정신지체라고 하는 것은 몸은 계속 성장해 가는데 정신은 어느 수준에 딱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가장 그 첨예하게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 이민사회입니다. 이민사회를, 이민사회를 보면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민을 온 사람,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민을 온 사람, 이천 년도에 이민을 온 사람, 이천십 년대에 이민을 온 사람이 다 자기가 한국을 떠나왔을 때의 가치관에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수많은 갈등들이 생기고 또 미국 사회나 아니면 어 외국 사회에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벌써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운 표준이 사람들의 모든 삶을 어, 그 주관하고 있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모든 생활을 하고 있는데 생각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구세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new normal, 새로운 표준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세상을 다스리고 있었던, 그리고 세상에서 이것이 삶의 처세술이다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로부터 새로운 가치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이 달라지는 것이죠. 이것은 크게 그런 차원에서도 그렇지만 개인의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고도 이전의 삶의 방식을 고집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믿는 대로, 그리고 이전에 살았던 삶의 방식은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삶의 방식을 받아들이는 것인데, 십자가 안에서 죽고 부활의 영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여전히 내가 십자가 안에서 죽지 아니하고 이전에 내가 여전히 살아서 예수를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내 삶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받아들이고 이전의 표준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무엇이 발생하겠습니까? 지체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수많은 갈등이 발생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누가복음 삼 장 일 절의 말씀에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디베료 황제입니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의 갈릴, 헤롯이 갈릴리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가노, 드라노깃, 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다스리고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정치는 그들이 다스리고 있었는데 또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안나스와 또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었던 시기이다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누구에게 임하셨느냐면 빈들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임하셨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디베료 황제에게 임한 것도 아니고 또 어, 빌라도 총독에게 임한 것도 아니고 여러 분봉왕들에게 임한 것도 아니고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으로 섬기고 있는 안나스와 가야바에게 임한 것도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누구에게 임했냐면 빈들에 있는 사람입니다. 빈들에 있는 사람은, 빈들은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빈들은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곳이 빈들입니다. 늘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만 하는 곳이 빈들입니다. 빈들에 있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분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빈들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얻을 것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빈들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화려한 곳, 풍성한 곳, 그곳에 머물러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곳에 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단순히 경제적인 빈곤이냐 풍요로우냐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빈들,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왕의 명령을 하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나라는 새로운 표준으로 다스려지는 나라입니다. 디베료 황제나 로마 총독이나 분봉왕들의 통치 방식과는 전혀 다른 표준입니다. 빈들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왕들의 표준을 거부하고 저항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뉴 노멀이, 새로운 표준이 세상을, 세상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을 때 과거의 기준들과 갈등과 충돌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끊임없이 갈등하고 충돌하게 되었던 이유도 바로 여기 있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은 과거의 가치관과 과거의 세상의 표준을 계속해서 고집하고 있던, 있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새로운 표준을 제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의 가르침도 거부하고 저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왕을 세우시지요. 바로 왕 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새로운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안나스와 가야바를 대신하는 영원한 제사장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 임한 말씀 곧 새로운 표준 그 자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흔히 개신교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개신교라고 하는 것은 프로테스탄트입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저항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복음을 삶으로 증명해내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은 어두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 혼란으로, 혼란으로 앞을 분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신지체 현상을 겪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벌였습니다. 퇴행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새로운 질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한 피해는 이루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크고 작은 업체들이 주문이 다 끊겼다고 합니다. 국내의 주문이 끊겼을 뿐만 아니라 외국에서의 주문도 다 끊겨버린 상황입니다. 외교적으로도 조롱과 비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대기업이야 어떻게든 살아남고 헤쳐나가겠지만 거의 생사의 기로에 있는 작은 기업들은 정말로 모든 것을 다 포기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어야 하겠습니까? 어둠 속에 들어가서 빛이 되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둠을 외면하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을, 어두운 이 땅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두운 이 땅을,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 빛을 비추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물론 잠시 어둠이 빛을 이기는 것처럼 생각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어둠이 빛을, 빛을 이긴 적은 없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광야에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막에 강을 흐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 빛을 비추게 하시고 그곳에 크고 작은 높고 낮은 것들을 평평하게 만들어 만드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새로운 질서를 선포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길을 만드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옛길, 꾸불꾸불했던 옛길, 높고 낮은, 그래서 참으로 어렵게 가던 그 길에 새로운 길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예루살렘은 높은 산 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거하는 사람들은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성은 난공불락의 성으로 이 성에 있기만 하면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이 얼마나 허망하게 무너지게 되었는지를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는 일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마음의 돌아섬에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주일 죄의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죄의 고백을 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죄의 고백을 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으로 그 죄의 고백한 것, 그 믿음의 고백한 것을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느냐면 그냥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고 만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으로 내가 고백한 것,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새로운 표준을 가지고 내 삶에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삶의 실행이 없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그저 입으로 시인했다고 그렇게 마음의 위로와 평안을 얻고 다시 그 일을 반복하는 것, 그것은 회개가 아닌 것이죠. 회개는 가던 길에서 돌아서는 것입니다. 단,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에서 새로운 표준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옳은 것이다라고 생각했던 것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정말로 말씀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달아가야 하는 것이죠. 회개는 어둠과 맞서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를 합리화하고 내가 어둠 속에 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 어둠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에 대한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첫사람 아담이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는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합리화하고 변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와 때문에 내가 죄를 범했다라고 말합니다. 하와는 또한 저 뱀 때문에 내가 그렇게 됐다라고 변명합니다. 자기의 이 자기가 지은 죄를 합리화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릴 뿐만 아니라 그런 세상을 허용하신 하나님의 책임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책임을 추궁합니다. 내가 한 잘못을 남 핑계를 대면서 물타기를 하거나 합리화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의 왕, 초대 왕이 누구입니까? 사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금하신 제사를 드린 것에 대한 책임을 물었을 때 사울은 변명하지요. 사무엘이 늦게 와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노라고. 자신의 어둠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울에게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왕위를 빼앗아 가셨습니다. 회개란 자신의 실패와 상처를 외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 안에 있는 어두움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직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천대까지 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전쟁에서 수많은 승리를 거두고 그가 수많은 업적들을 세웠기 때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허물과 잘못을 직면하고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감추려 했지만 감출 수 없는 것을 깨닫고 그는 낱낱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합니다. 깊은 반성과 성찰이 있지요. 침상을 적실 정도로 통회하고 자복합니다. 적당히 변명하고 합리화시켜서 넘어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죄의 결과로 자신 밧세바와의 간음을 통해서 얻게 된 자식이 죽는 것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회개와 회개가 있을 때 바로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의 촛불은 용서와 화해의 촛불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가 우리의 어둠을 용, 인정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내놓는 것입니다. 감추려 하지 않고 변명하려 하지 않고 자기를 합리화하려 하지 않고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지은 죄를, 내가 지은 허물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웠던 삶을 있는 그대로 내려놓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어둠이 짙어지면 짙어질수록 새벽에 동토오는 시간이 가까워온다는 것입니다. 짙은 어둠 속에 있을 때에는 다시는 날이 밝아오지 않을 것 같고 해가 떠오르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도 동이 텄고 오늘도 동이 텄으며 내일도 동은 터오를 것입니다. 말라기는 나의 사자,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어디로 보내심을 받았습니까? 어둠 속에 있는 세상 가운데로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말라기에게 하라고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세상 한가운데 뉴 노멀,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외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두움을 동조하거나 어두움에 침묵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어둠을 밝히고 사망 권세를 끊어내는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혀서 쓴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을 아끼고 사랑했던 마게도냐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사도 바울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시작된 이 복음의 증거, 하나님 나라의 선포가 이제는 끊겨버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걱정과 염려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합니다. 사도 바울의 위로와 격려의 첫 번째가 무엇으로 표현되고 있느냐면 감사와 기쁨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이 복음의 첫날, 처음 믿을 때부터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음에 대한 감사와 기쁨. 복음의 일이라고, 복음을 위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새로운 표준을 선포하고 그 새로운 표준에 맞추어서 삶을 살아가는 일에 열심을 내어서 참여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한 일이란 짙은 어둠 속에서 세상의 빛이 되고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이 보기에는 큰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고 사도 바울이 아니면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이 일을 계속할 수 있을까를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한 나 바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이 일을 시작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일을 시작하셨기에 예수님께서 섭리하시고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날에 이루실 줄을 그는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디베료에 의해서 끌려가는 것도 아니고 유대의 총독이었던 빌라도에 의해서 끌려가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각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분봉왕이나 아니면 안나스와 가야바와 같은 제사장을 통해서 이 땅의 역사가 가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역사를 주관하고 끌고 가는 사람들은 몇몇의 지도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착한 일 곧 하나님의 공의와 공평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사람 때문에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있고 없음, 사도 바울의 갇힘과 풀려남, 이런 것들과 상관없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할 줄 아는 분별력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한 진실하여 허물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의의 열매로 풍성하게 맺혀지는 그런 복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도 모든 것이 상대화되어서 무엇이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인지를 알 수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이 짙은 어둠 속에서 오직 우리가 붙들어야 할 그 길, 어둠 속에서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우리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단단히 붙잡고 가야 합니다. 마치 앞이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인이 앞이 보이는 비장애인의 손을 붙잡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들 또한 앞이 보여지지 않는 세상의 어둠 속에서 오직 길 되신 그분, 그분을, 그분의 손을 붙잡고 우리의 삶의 길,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도 이번 한 주도 오직 주님의 손을 붙잡고 우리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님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표준에 맞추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깨우쳐 주시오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우리들은 새로운 표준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옛사람의 삶을 살았습니다. 부패한 우리의 욕망에 따라 살았습니다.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그것에 침묵하거나 동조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선언하고 계시는 복음의 자유와 해방의 기쁨 가운데 이 한 주간을 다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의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버지는 특별히 죄악과 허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가 이 땅에 펼쳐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 용서로 말미암는 화해의 복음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평화의 소식으로 들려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